안녕하세요. 고급주택 중개 및 컨설팅 전문 그룹 엘리어스입니다. 부와 품격을 상징하는 대표 고급 주거 한남동 한남더힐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컨디션 우수한 리모델링 세대로 공급 면적 약 칠십사 평, 전용 면적은 약 육십이 평, 방 네 개, 욕실은 세 개 구조입니다. 개방감 넘치는 넓은 거실에 네모 반듯한 판상형 구조로 가족 모두의 라이프 스타일을 완벽하게 배려했습니다. 테라스도 갖춘 마스터룸은 별도의 서브룸과도 바로 연결되어 보다 넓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죠. 서브룸 및 가족실에서는 매봉산부터 이어지는 숲 전망으로 사계절의 변화를 오롯이 느끼실 수 있답니다. 세대당 주차는 이 점 팔 대 이상으로 여유로우며 입주 시기는 협의 가능합니다. 럭셔리와 실용성을 모두 담은 한남더힐 칠십사 평형은 전세 및 월세로 입주 가능하니 매물 투어를 원하시면 유선 문의 주세요.